환영합니다. 여기는 미닝 채널 미닝이에요. 굿마이닝! 마이닝들, 오늘은 제가 또 머리를 야무지게 이렇게 묶고 이렇게 리본도 달고 이러고 왔는데 바로 무엇을 해보려고 하냐면 페리페라의 이번에 진짜 너무나 핫한 콜라보죠. 카드캡터 체리랑 콜라보한 제품들 리뷰를 해보면서 지금의 요 메이크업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광고 아닙니다. 오늘도 솔직하게 리뷰해봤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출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출발! 짜잔! 생얼로 등장을 했습니다. <laughs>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 이 호 깔끔핏. 마이닝들, 제가 여름에 건성 여름 쿠션 추천이라고 해가지고 올렸던 영상 혹시 기억하시나요? 제가 거기서 진짜 엄선해서 골라왔던 쿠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쿠션이거든요. 제가 이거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얘기는 좀 제치고 일단 시작부터 너무 예쁘실게요. 이 상자가 버리기가 아까울 정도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쿠션의 디자인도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가 약간 거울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카드캡터 체리를 봤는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솔직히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문양이 카드에 있던 문양이었는지 뭔지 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안에 이거 거울부터 이거 뭐냐고. 거울에 붙어있는 이 실링에 카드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요. 미쳤나요? 페리페라? 그래서 이거를 도저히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안 뗄까 <laughs> 하고 있습니다. 퍼프가 너무너무 귀여워요. 약간 복숭아 모양처럼 생겼는데 카드캡터 체리랑 같이 다니는 친구죠. 하나 퍼프가 더 들어있더라고요. 귀여운 친구가 또 대문짝만하게 있어요. 너무 귀엽죠? 얼마 이상 구매하면 파우치인가? 키링? 이런 거 증정한다고 알고 있는데 저는 그것까지는 없긴 하거든요. 어쨌든 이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거 못 참지 않으실까. 음, 이거 페리페라에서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막 호수를 고른 건 아니라서 어? 근데 괜찮네요. 저는 원래 생기핏을 사용을 했었거든요. 오히려 이 컬러가 더 잘 맞는 느낌이잖아. 이 쿠션이 여러분 촉촉하게 발리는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수분감이 되게 느껴지면서 발린단 말이에요. 한 가지 그리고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양이 좀 많이 찍혀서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진짜 양을 콕 찍어야 돼요. 한 번 살짝 찍었는데 지금 여기 다 발라진 거 보이세요? 그렇게 양 조절만 잘해준다면 굳이 커다란 컨트롤 하지 않아도 휘두로 마뚜로 굉장히 잘 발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사용하기가 되게 편해요. 반쪽만 한번 발라봤거든요. 얘가 모공이랑 요철 커버도 되게 좀 스미듯이 촘촘하고 섬세하게 싹 잘 되는 편이거든요. 이제 여름에 썼을 때랑 지금 썼을 때랑 피부 표현이 조금 다른 게 느껴지네요. 원래 이거보다도 조금 더 저한테 광이 돌았었는데 여름에는 세미 매트한 느낌으로 싹 되네요. 사실 이거 제형 자체가 세미 매트로 나온 게 맞기는 해요. 근데 워낙 얘가 촉촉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세미 글로우로 느낄 만큼 촉촉한 스타일이거든요. 여러분, 뭔가 잘못됐어요.
제가 오늘 스킨케어를 많이 안 써본 거 테스트를 해본다고 좀 썼었거든요? 지금 베이스가 때처럼 밀리고 있어요. 아이고, 마잉들 당황하지 않고 스킨케어 다시 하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짜잔! 다 바로 갔습니다. 어때요? 어쨌든 저 이 쿠션 진짜 진짜 좋아해요. 지속력도 괜찮은 편이고 무엇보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 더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제가 썼을 때 들뜨는 것도 없었고요. 컨실러는 웨이크메이크 거 가지고 왔어요. 오늘 사실 카드캡터 체리가 메인 제품이라서 다른 제품에 대한 이야기는 크게 하지 않겠습니다. 빠르게 지나갈게요. 그리고 요거, 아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간에 요거랑 쿠션 살짝 섞어가지고 밝혀야 될 때 있죠? 그런데 좀 밝혀줄게요. 쉐딩은 주디돌 거 써주겠습니다. 중국이나 일본 가면은 무조건 사오세요. 이거 쉐딩 컬러도 되게 괜찮은 편이고 확실하게 음영감 빡빡 넣어주거든요. 좀 빡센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잘 쓰게 되는데 하이라이터도 진짜 예쁘거든요. 코를 깎아버려. 쉐딩으로 눈썹도 그려줄게요. 뭐 완벽하게 그리는 건 아니고 밑작업이랄까요? 그리고 블러셔 먼저 해줄까요? 아니야, 눈화장 먼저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지. 파우더 처리, 파우더 처리. 어바웃톤 사용해주겠습니다. 어바웃톤 파우더는 너무 좋은 거 아시죠? 어바웃톤이 진짜 베이스 맛집이요. 그 효블리 채널에 올라간 제 찐템 추천 있잖아요. 거기에 원래는 저희가 베이스까지 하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베이스는 제외를 시켰는데 그때 제가 혹시 몰라서 챙겨갔던 베이스가 어바웃톤 파데였어요. 갑자기 어바웃톤 거 쓰니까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렸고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 오 클리어 윈터. 어? 이름은 뭔가 좀 실망스러운데? 약간 카드캡터 체리스러운 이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냥 무난하네요, 이름은? 이거는 특히 이렇게 따로따로 봤을 때보다 이거를 여기 상자에 넣었을 때가 진짜 예뻐요. <laughs> 카드잖아요. 카드. 카드 모양이잖아요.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 조금 아쉬웠던 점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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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잖아 이러면서 딱 열어. 그러면은 어? 예쁜데 생각보다 뭐가 크게 없다. 이 중간에 있는 요 문양이 전부잖아요. 조금 더 뭔가 카드캡터 체리스러운 그런 귀엽고 디자인들이 뭐 뚜껑에라도 더 들어갔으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았을까 싶었고요. 뭔가 저처럼 느끼시는 분들 있었을 것 같아요. 이 팔레트의 색감은요, 회기나 흰기가 많이 느껴지지 않은 선명한 느낌의 그런 핑크 팔레트거든요. 제가 비슷한 팔레트도 가지고 왔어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너는 무슨 뮤트하겠다는 말을 여름에 하니? 요거랑 좀 무드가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클리어 윈터 컬러가 확실히 더 선명하고 채도가 있는 느낌이 더 있고요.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육 호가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있습니다. 페리페라 쿨 블러쉬랑도 어떤 차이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는데 딱 이렇게 보기만 해도 쿨 블러쉬가 훨씬 밝고 클리어 윈터가 더 핑크 색감이 조금 더 강조가 된 느낌이죠, 더더욱. 그래서 이번 팔레트는 확실히 겨울 브라이트 선생님들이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겨울 다크도 그렇지만 겨울 브라이트 팔레트도 은근히 찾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거 하나 갖고 계시면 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원래 중간에 블러셔 컬러도 하나 들어가 있었는데 아예 전부 다 하이라이터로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나오는 게 더 구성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블러셔 컬러는 솔직히 사용하기가 좀 애매했거든. 너무 작아가지고. 왜냐면 블러셔가 여기 옆에 있으니까. 블러셔 컬러로 보통 나오는데 이렇게 밝게 뽑혀가지고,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의도는 뭔가 얘랑 얘랑 뭐 섞어가지고 명도 조절을 해라 뭐 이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겸사겸사 얘를 파우더로 무펄 매트 제형으로 이렇게 밝히는 게 되게 유행이잖아요. 약간 이거를 그런 식으로 쓰라고 나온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메이크업 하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랑 요 컬러 두 가지를 한번 섞어서 발라볼게요. 언더까지는 안 바를게요. 언더에는 아까 쓴 핑크 컬러만 써가지고 조금 더 붉은 느낌을 내보겠어. 그리고 다시 이 핑크 컬러 묻혀가지고 쌍꺼풀 라인 쪽에다가 발라줄게요. 뒤쪽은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아니 근데 여러분, 쌍꺼풀이 여기가 너무 얇아졌어요. 이게 원래 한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원래는. 쌍수를 해야 되나? 이 컬러 써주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붉은기가 많이 들어간 컬러거든요. 전반적으로 다 진한 음영까지 붉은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채도감이 느껴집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쌍꺼풀 라인을 많이 벗어나지 않게 뒤쪽에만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똑같은 컬러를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삼각존에, 그리고 이 컬러, 이것도 진짜 붉은기 많이 들어가 있죠? 아이라인 가이드라인을 조금 따줄게요. 빨랄한 느낌으로 꼬맹이처럼 그려주고 싶어서 살짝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눈을 딱 떴어. 그러면 여기 앞에 살짝 찍어요. 보이, 보였어요? 진짜 일 밀리미터여야 돼요. 일 밀리미터. 너무 과하면 안 돼. 여기 안에 이제 선이 그어져 있잖아요. 여기 안에를 채워주면 돼요. 요즘 아이돌 분들이 진짜 많이 하는 앞트임 메이크업이 되는 거거든요. 키스미 아이라이너고요. 점막 우선 채워주시고 웨이크메이크 리얼애쉬 펜슬 라이너 이 호 다크 애쉬 브라운. 다크한 브라운인데 붉은기 없는 그런 브라운이거든요. 아이라인 그려줬어요. 저 아까 쓴 쉐딩으로 애교살 음영 좀 만들어줄게요. 이제 애교살 해줄 거거든요. 하트 퍼센트 뭐야? <laughs> 어쨌든 펜슬 라이너 이걸로 애교살을 살짝 발라주고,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펄을 써주겠습니다. 뭐를 쓸까 좀 고민이 되긴 하거든요. 이 보라색 펄은 한번 써봐야 하지 않겠어요? 진짜 이런 생 연보라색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살짝. 완전 보라빔 대박인데?
오! 이렇게 된 거 그냥 앞쪽까지 약간 끌어오듯이 발라줘야겠다. 또 컨셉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더 데일리한 느낌보다는 과하게 써주고 싶어. 보라빔이 쫙이다. 그쵸? 좀 더 밝은 펄? 요거를 우선 애교살에 눈 앞머리 여기까지 이어서 발라줄게요. 오, 영롱. 약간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눈두덩이 중앙에 이 펄을 조금 더 얹어주겠습니다. 하고 나니까 좀 더 추가해야 할 부분들이 보이는데요. 이 컬러랑 이 컬러랑 또 섞어가지고, 근데 보다 보니까 조금 너무 과하게 발랐나 싶기도 하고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 펄을 살짝 걷어내고 왔는데 지금 봤을 땐 조금 과해 보이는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속눈썹 붙이고 하면은 이게 가려지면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뮤드 마스카라 오 호 뮤트 브라운입니다. 가볍게 마스카라 발라줄 거고요. 바른 데에다가 속눈썹 붙일 거예요. 짠! 이렇게. 오늘의 속눈썹은 사실 처음 써보는 겁니다. 두껍게 된 볼드 타입이거든요. 기본으로 된 A자 속눈썹 있죠? 그거 붙여봤자 티가 아예 안 나요. 좀 숱이 많은 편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런 볼드 타입을 사봤습니다. 오! 확실히 티가 나네. 속눈썹 다 붙이고 눈썹도 좀 대충 그리고 왔어요. 약간 속눈썹을 이렇게 붙이니까 아이라이너가 조금 죽어 보이는 느낌이라서 아이라인도 조금 더 진하게 그려줬습니다. 이거는 뮤드 브로우 카라거든요. 아마 제가 이 영상 올리고 나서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신상이거든요. 진짜 이거 개 좋아요. 진짜 눈썹 컬러도 너무 잘 바꿔주고 지속력도 진짜 미쳤거든요. 완전 진한 눈썹 연하게 손질하는 법부터 그리는 법까지 완전 진짜 꿀팁 대방출이니까 꼭 보러 와주세요. 내일 올라가는 것도. 아, 근데 확실히 지금 메이크업을 하면서도 느낀 건데 너무 지금 채도감이 다 있어가지고 좀 이거를 살짝 눌러줄 수 있는 그런 음영 컬러가 없는 게 되게 아쉽게 느껴지네요. 지금 조금 붉은기를 눌러주면 더 메이크업이 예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블러셔 써주겠습니다. 아, 이 상자랑 겉에 이거 너무 예쁘죠? 여기 안에 카드캡터 체리에서 되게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문양이 또 새겨져 있습니다. 노란색이랑 레드가 그 의도는 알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캐로랑 카드캡터 체리의 약간 상징적인 색깔이 레드잖아요. 레드나 약간 체리 레드 이런 느낌? 그거 두 개를 같이 뭔가 넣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 그래서 요거 아래 거를 바르면은 살짝 체리 레드 느낌이고 위에는 완전 노란색, 연노란색? 이거 섞으면은 핑크 코랄의 느낌으로 된단 말이죠. 그래서 뭔가 팔레트랑 잘 어울리는 블러셔의 컬러감은 아니어가지고 이것도 확 쿨 톤으로 빼면 좋지 않았을까 싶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컬러감 자체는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에 아, 사실 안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냥 한번 가볍게 한번 써볼게요. 전체적으로 다 섞어줄게요. 아, 이 문양이 없어지는 게 좀 슬프기는 한데 이게 또 펄이 잔뜩 들어가 있거든요? 저 블러셔가 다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그렇지 않아요? 엄청 웜한 느낌은 아니게 올라가네요. 너무 부담스러운 레드의 느낌은 아니면서 적당하게 피부에 혈색을 예쁘게 탁 넣어주는 느낌이거든요. 갑자기 생기 있어 보여, 얼굴이. 코에도 한번. 그리고 또 이 블러셔의 장점이었던 게 위에 컬러는 약간 파우더처럼 써도 되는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너무 딱 연노랑 컬러라서 피부에 약간 파우더처럼 쓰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orrecting으로 쓰기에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 블러셔에 대해서 말을 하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나 이거 쓸라 그랬거든. 저 처음에 보고 어? 이거 약간 티티랑 비슷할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봤더니 진짜 좀 티티랑 비슷해요. 물론 티티보다는 좀 더 쿨한 느낌이 있고 좀 더 흰기가 섞인 느낌이긴 하거든요. 디올이 바르면 좀 더 투명하고 살짝 더 차분한 느낌도 있고 이게 펄감이 진짜 비슷하더라고요. 요거랑 요거를 살짝 섞어가지고 조금 더 얼굴에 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요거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 하이라이터. 핑크 베이지에다가 살짝 보라 기운을 타가지고 되게 컬러감이 오묘하면서 진짜 잘 없는 느낌의 컬러감이란 말이에요. 코끝, 인중. 좋아, 좋아. 여러분들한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느낌으로 눈화장이랑 해봤습니다. 짠! 머리하고 왔어요. 립은 두 가지가 나왔거든요. 우선 가장 먼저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밤 세 가지 컬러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것도 진짜 패키지가 <laughs> 미쳤나요? 너무 예뻐요. 하늘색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싹 되어 있는데 아래 반짝반짝반짝 거리면서 이 위에 뚜껑 부분에 포인트. 어쩔 거니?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패키지? 상자도 진짜 너무 신경 써서 만드셔가지고 잉크무드 글로이 밤은 착색이 안 되는 타입이어가지고 지금 한번 발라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십일 호 핑크 수호자. 데일리하게 바르기에 되게 좋은 화사한 핑크 컬러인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쿨한 컬러가 아니에요. 사계절 내내 휘뚜루 마뚜루 쓰기에 되게 예쁜 핑크에 로즈빛을 살짝 탄 듯한 그런 컬러죠. 십이 호 내 마음 속 체리. 이게 제형이 맑게 발리는 스타일이라 우리가 생각하는 진한 체리 레드의 느낌보다는 맑은 체리의 느낌이라서 막상 바르면 체리 핑크 느낌? 마지막 십삼 호 캐치유 클리어는 핑크, 보라, 레드, 오렌지 이런 펄감들이 싹 감도는데 살짝 연한 핑크빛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훨씬 투명한 느낌의 글로스 같은 느낌이라는 거. 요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아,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십일 호랑 십이 호가 물론 컬러 차이가 있긴 하지만 조금 비슷한 느낌이 저는 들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요. 물론 다른 컬러기는 하지만요.
저는 오늘 십삼 호 캐치유 클리어에다가 다음 틴트를 조금 더 덧발라서 발라볼까 봐요. 사실 안 해봐가지고 <laughs> 안 어울리면 또 수정할 겁니다. 페리페라 워터베어 틴트, 이것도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요. 이것도 패키지가 진짜 미친 게 이 뚜껑을 좀 보실래요, 여러분? 뚜껑에 우리가 카드캡터 체리에서 알고 있는 그 느낌의 문양이나 뭐 그런 시그니처 모양 같은 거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 겉에 패키지도 약간 오묘하게 파란색 쉬머 펄 같은 게 싹 들어가 있는데 완전 이거 마법소녀 느낌 나잖아. 어쨌든 제가 워터베어 틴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수분감이 느껴지는 살짝 묽은 듯한 제형이거든요. 근데 이게 입술에 흡수가 되면서 착색이 진짜 잘 돼요. 이 자국들 보이시죠? 이게 오늘 워터베어 틴트 막 발색하고 했던 게 안 지워지는 거예요. <laughs> 그만큼 착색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그리고 광택감이 강한 편은 아니고 자연스러운 수분광이 납니다. 근데 저한테는 제가 입술이 워낙 건조해가지고 좀 금방 날아가고 건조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조금 이런 점이 아쉬웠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착색되면은 더 어두워집니다. 참고해주시고, 아 그래서 사실 제가 이것도 다 지금 상태에서 입술 발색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착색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그러면은 입술이 시뻘건 상태로 메이크업 룩이 끝날 것 같은 거예요. 오늘 쓰는 컬러 말고는 손 발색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 호 봉인의 힘은 차분한 무드가 느껴지는 로지에 brick red를 살짝 탄 듯한 느낌이고요. 십삼 호 체리 블라썸은 칙칙함 없고 부드럽지만 생기가 느껴지는 미지근한 핑크 로즈예요. 십사 호는 채도감이 있어가지고 밝은 무드가 느껴지는 체리 핑크 컬러입니다. 블러셔랑 눈에 조금 힘을 줬기 때문에 십삼 호 체리 블라썸을 이 입술 안쪽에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웜한 느낌인가 싶기도 하고요. 십삼 호가 쿨 톤 컬러라기보다는 오히려 봄 라이트한테 잘 어울릴 법한 미지근한 핑크여서 십사 호 꿈과 함께 요거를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입술 안쪽에. 진해지면 안 돼요, 입술이. 아, 십삼 호랑 섞어도 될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사실 좀 더 누디했으면 좋겠긴 하거든요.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 좀 아쉬운데 아까 바른 컬러를 한 번 더 발라서 조금 더 색을 빼줬습니다. 음, 아, 너무 화사하다. 상큼하니. 근데 여러분, 제가 생각해보니까 언더를 안 했어요. 언더 속눈썹. 요거 사용해서 붙이고 올게요. 언더 속눈썹 쫑쫑쫑쫑 붙여주고 왔어요. 짜란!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약간 그 느낌도 나지 않아요? 톰 고양이 여자친구 아닌데? 톰 여자친구 고양이? <laughs> 어쨌든 그 느낌이 약간 메이크업 같기도 하고 오랜만에 또 이런 메이크업을 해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카드캡터 체리 콜라보 한번 리뷰를 해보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시켜 보았고요. 조금 조금씩 아쉬운 점이 있기도 했지만 진짜 이런 콜라보 너무나 칭찬하실게요. 어, 최고 최고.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이닝들. 그럼 우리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 안녕!